경기도 의원들의 의정활동과 경기도의회의 주요 정책을 살펴보는 시간 의정포커스. 안녕하세요, 이미란입니다. 오늘은 경기도의회 민주당 대표의원인 고영인 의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경기방송 청취자들에게 인사 말씀해 주시죠.
예, 고영인 민주당 대표의원입니다. 도민 여러분들의 성원으로 무사히 1년 동안 저희들이 의정활동을 하게 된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는 바입니다.
네, 지금 딱 1년 정도가 됐는데요. 정말 다사다난이라는 표현을 이럴 때 쓰는 거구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경기도에서 첫 여소야대 정국이 출범하면서 도민들이 기대도 하고 한편으로는 좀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는데요. 김문수 경기도지사와의 협력 관계는 어떤가요?
일단은 저희들이 야당으로서 집행부에 대한 확실한 견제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과 또 한편으로는 다수당이기 때문에 보다 책임 있는 자세로 협력할 것은 해야 된다라는 이런 원칙을 실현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1년에 그 김 지사의 그 대권 행보로 인한 대학 특강 정치라든지 또는 선심성 홍보 정책이나 예산 집행이라든지 또 거의 실패로 끝났다고 자인했던 그 뉴타운 정책에 대한 저희들이 비판을 강화하고 대안을 준비해왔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반대를 위한 반대는 하지 않았다, 이렇게 자부하고 싶습니다.
이 1년 동안 참 1년 길게 느껴질 만큼 큰 논란거리였던 것 중 하나가 바로 무상급식이었습니다.
네.
지난해 연말 그리고 새해 예산안 심의에서 대타협안을 도출을 하기도 했는데요. 현재 잘 시행이 되고 있나요?
예, 당시 그 400억 원의 친환경 급식 등 예산을 저희들이 편성을 했는데요. 이것의 이제 의미는 한편으로는 아이들에게 양질의 친환경 급식을 제공한다는 점하고 시군의 친환경 급식 집행분을 도에서 맡음으로 인해서 그 예산을 절감시켜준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제 그 김 지사께서 무상급식에 완강히 반대를 했는데 저희들이 어떤 다수당으로서 압박을 통해 간접적인 그 무상급식 예산을 확보한, 어떻게 보면 이제 쾌거라고도 볼 수 있겠죠. 현재 그 집행 과정을 보면 이제 구제역 여파로 인해서 양질의 육류가 좀 부족하다는 점하고 또 지마크에게 우선적이고 독점적인 그 권한을 줌으로 인한 그런 부작용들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네.
그렇지만 이제 큰 틀에서는 어느 정도는 제대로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무상급식 시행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부족한 점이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잘 시행이 되고 있다는 말씀인데요.
네.
1년 동안 잘 과정이 어쨌든 사실 결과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타협안이 도출이 됐고 시행이 잘 되고 있는데 또 하나 요즘 떠오른 논쟁거리가 있습니다.
네.
초등학교 무상급식에 이어서 유치원 무상급식 이야기가 계속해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네.
경기도 교육청과 이 부분에서는 이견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얘기 좀 소개해 주시죠.
예, 일단 큰 원칙은 이견이 없습니다. 저희들 민주당은 현재 준비 중인 초등학교, 그 다음에 내년부터 시행될 중학교 무상급식뿐만 아니라 유치원, 어린이집, 고등학교까지 무상급식은 더 확대돼야 된다라는 이런 원칙은 저희들이 확고하게 있고요. 이제 단지 이번에 교육청에서 2학기 유치원 무상급식을 발표하고 예산이 올라왔는데요. 저희들이 이제 요걸 검토해 봤을 때 한 세 가지 정도의 좀 문제점이 있다. 일단은 초중 의무교육의 어떤 우선 시행이라는 이제 그런 원칙의 문제하고, 또 2학기에는 교육청 예산으로, 내년부터는 시군과 57대 43으로 예산을 이제 배분을 해서 서로 책임을 져야 되는데, 시군의 어떤 재정 형편이 좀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이 안정적으로 연속될 수 있느냐, 정책이, 이제 이런 점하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어린이집은 이제 보건복지부 소관이기 때문에 교육청에서 이번에 유치원만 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형편이 더 열악한 어린이집과의 이제 형평성 문제, 이제 보편적 복지라고 하는 차원에서 봤을 때 이제 좀 문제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을 급식의 확대라는 원칙과 또 이런 여러 가지 방법상이나 우선순위에 있어서의 문제점들을 잘 보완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고민스러운 게 사실이고요. 좀 묘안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네네. 네, 우선은 초중 의무 교육이 먼저 시행이 돼야 되고 또 예산 배분의 문제가 있고 그리고 유치원과 어린이집의 관련 기관의 문제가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 네.
하지만 큰 틀에 있어서는 원칙적으로 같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초등학교 무상급식도 잘 타결이 됐는데요. 유치원 무상급식도 좋은 방향으로 잘 해결이 됐으면 합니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기도의회에는 4개의 특위가 있습니다. 4대강 사업, GTX 사업, 그리고 교육과 관련한 무상급식 혁신학교, 또 민생 경제와 관련해서 4개의 특위를 가동을 하고 있는데요. 8대 의회에서 처음에 4대 특위 구성 여부를 놓고 파행을 빚기도 했습니다. 이 4대 특위의 활동이 올해 종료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지금까지 어떤 활동을 해왔나요?
네 개의 특위가 그 명쾌한 결론으로 도출되기는 어려운 성격을 원래부터 갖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지만 이 특위를 활동해 나가면서 저희들이 이제 지속적으로 문제 제기하고 연구했던 이런 주장들이 이제 옳았다는 것들이 좀 입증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지금 4대강 사업이 수십조 원이 들었는데 홍수라든가 이런 과정에서 원래 홍수를 예방하겠다고 사업이 펼쳐졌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는 많은 침수와 교각, 붕괴 이러한 부작용과 또 안전사고부터 시작해서 많은 문제를 낳고 있고요.
GTX 같은 경우도 지금 국토해양부의 발표가 민간 자본을 통한 민자고시로 시행하겠다고 하는 것을 국가고시로 바꿈으로 인해서 원래 계획이 지금 2, 3년 정도 늦춰졌거든요.
네.
근데 이런 것들을 보면 지금 국토해양부의 관심이 좀 덜한 상태에서 김 지사가 짝사랑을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이제 저희들이 이제 무상급식특위나 또 민생특위도 지금 단계적으로 시행을 하고 있고 친환경까지 저희들이 결합해서 하고 있고 또 민생특위도 SSM을 통해서 소상공인들이 보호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끊임없이 조례와 정책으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여소야대 정국 속에서 김문수 지사와 또 경기도의회 간의 긴장은 앞으로도 계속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또 그 속에서 여러 가지 타협안도 나와야 할 텐데요. 지금 또 하나의 이견이 있는 것이 경기도 통일연구소 설립입니다. 이 문제와 관련해서 경기도와 또 도의회 간의 이견이 있는데요. 이거는 어떤 문제인가요?
네. 예, 이 문제에 있어서 이제 저희 민주당은 통일을 누구보다도 염원하고 또 경기도의 남북교류 활성화를 위해서 끊임없이 문제 제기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통일에 좋은 여건을 형성하고 또 좋은 방안을 연구하는 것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큰 원칙에서는 찬성입니다. 단지 이 통일연구소가 실제 통일을 앞당기는데 기여해야 되는데 자칫 방해되는 그런 것이 되지는 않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올 초에 그 김 지사가 특강을 통해서 얘기한 것 중에 어떤 내용이 하나 있냐면 김정일이 경순왕처럼 스스로 나라를 우리에게 잘해보라고 기회를 주고 물러간다면 나는 김정일이 용서받을 것이다. 이런 발언을 하신 적이 있어요. 이거는 진짜 그 북을 상대로 생각하면서 안정적인 평화 통일을 해야 되는데 자칫 흡수 통일로 오해를 받을 수 있는 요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은 앞으로 이 방안과 관련해서는 과연 어떤 방향으로 이 연구소가 가야 제대로 된 통일에 기여할 것이냐, 또 누가 맡아야 되느냐, 이런 부분을 가지고 좀 시간을 두고 많은 토론을 거쳐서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역시 이 문제에 관해서도 통일연구소 설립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연구소 성격에 관해서 그 이견 차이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네, 이제 준비된 시간이 다 됐습니다. 의원님의 끝인사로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예, 우리 경기도의 민주당은 우리 사회의 정치를 가장 필요로 하는 우리 서민 중산층, 중소상인들에게 이제 희망을 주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 1년 동안 누구에게나 보육, 교육, 또 실업, 노후, 질병 이런 것으로부터 이제 최소한의 삶의 안전장치를 만드는 것을 위해서 저희들은 더욱더 노력할 예정이고요. 도민 여러분께 실망시키지 않고 보다 큰 희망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경기도의원들의 의정활동과 경기도의회 주요 정책을 살펴보는 시간 의정포커스 고영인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Come I'm coming home to you.